안녕하십니까? 성수멜팅원 대표원장 박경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위고비와 마운자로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마운자로를 판매하는 릴리, 위고비를 판매하는 노보노디스크와 깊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며 매년 여러 학회에서 비만 관련 강의를 40여 차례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친구들과의 카카오톡 대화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제 친구들이 이제 햄버거는 나쁜 게 아니다, 난치성 비만은 없다, 안 먹으면 되지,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노력하면 살이 빠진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자 합니다. 2016년에 미국에서 비기스트 루저라고 하는 유명한 체중 감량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이 30주 동안이나 운동이나 식단 조절을 하면서 다이어트 대결을 벌여서 가장 많이 체중을 빠진 사람한테 상을 주는 프로그램이었죠. 이 프로그램 참가자들, 그러니까 살이 빠졌던 사람들이 6년 뒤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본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30주 동안 철저하게 식단 관리랑 운동을 통해서 체중을 감량했었는데요. 이후 6년 뒤에는 대부분의 체중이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살이 빠지면서 줄어들었던 기초대사량이 살이 다시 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르지 않고 계속 줄어 있었다는 건데요. 기초대사량이 하루 500kcal 정도 줄었는데 이 정도 줄어든 거는 밥 두 공기 분량을 거의 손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이어트를 하기 전보다 더 나쁜 신체 상태가 됐습니다. 되게 억울한 일이죠. 또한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던 게 있는데요. 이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오랫동안 하게 되면은 배고픔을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인 그렐린이 올라가고요. 또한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인 렙틴 같은 것들이 감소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후에도 지속적으로 배고픔을 느끼고 식욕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요요 현상이 쉽게 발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식단과 운동으로 다이어트를 잠깐 성공하더라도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고 식욕 관련 호르몬은 오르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무척이나 어려운 겁니다. 전 세계 14,000명을 대상으로 노보노디스크가 설문지를 돌렸습니다. 진짜 다이어트를 성공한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해 본 건데요. 진행한 조사에서 10명 중 8명이 최소 한 번에서 4번 이상 죽을 것 같이 열심히 다이어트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11%의 사람만이 5% 이상의 체중 감량을 1년 이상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이게 과연 의지 부족만으로 설명될 수 있는 일일까요? 다이어트가 쉽지 않은 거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혼자 하는 다이어트는 참 어렵게 힘이 들기 때문에 위고비나 마운자로 그리고 앞으로 나올 여러 다이어트 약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조금은 편하면서도 쉽게 다이어트를 하고 또 유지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기존의 다이어트 약들과는 다른 위고비와 마운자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식사 후에 배가 부르다는 느낌이 들게 하는 물질들인데 이것을 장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식사라고 하는 뒤에 글루코즈 올라가면 장에서 만들어져서 여러 장기로 이제 가는 거죠. 이 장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이제 췌장 기능을 강화하기도 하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기도 하고 최근 연구에서는 뇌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쳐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 호르몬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이 여러 종류의 장 호르몬을 모방한 약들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GLP-1을 가지고 만든 그 트루리시티, 삭센다, 위고비가 있고요. 그리고 GLP-1과 GIP를 같이 합쳐서 만든 마운자로가 있죠. 근데 이제 삭센다와 트루리시티 그리고 위고비와 이 마운자로에 들어있는 이 GLP-1은 각각 다 다른 GLP-1 유사체입니다. 그래서 마운자로는 이제 위고비 더하기 GIP가 있으니까 무조건 두 배 더 좋은 약이다가 아니고 두 약은 완전히 다른 GLP-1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위고비와 마운자로는 유사한 작용 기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조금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공통적인 주요 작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는 위에서 장으로 음식이 옮기는 것을 조금 늦춰줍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음식이 위에서 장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그 넘어가는 거를 조금 늦춰서 이제 배가 오랫동안 부르게 해줘서 식사량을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게 만들어주는 거죠. 두 번째는 뇌에 단독적으로 액션을 해서 음식에 대한 욕구를 떨어뜨려서 먹는 걸 조금 귀찮아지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음식의 선호도를 변화시킵니다. 위에서 음식이 잘 안 넘어가니까 이제 소화가 좀 잘 되는 이제 담백한 음식이나 상큼한 음식을 좀 선호하게 되고요. 기름진 음식이나 소화가 잘 안 될 것 같은 음식은 좀 싫어하게 되는 거죠. 공교롭게 잘 먹어질 것 같은 음식이 이제 살이 빠질 것 같은 음식이 많고, 이 잘 못 먹게 된 음식이 살이 찔 것 같은 음식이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넷째로 내장 지방을 직접적으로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이제 우리가 허리 둘레부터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고비와 마운자로는 살을 많이 빼주는 약은 맞습니다. 다만 초반부터 급격하게 체중 감량을 유도하는 약은 아닙니다. 토끼와 거북이 이솝우화에 나오는 거북이처럼 꾸준하게 따박따박 세금 내듯이 체중 감량을 가능하게 해주는 약물입니다. 평균적으로 4주 정도 맞으면은 2에서 3% 정도 체중 감량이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고, 3개월 정도 맞게 되면 한 7에서 10% 정도 몸무게가 빠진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6개월 정도 맞으면은 한 10에서 15% 정도 체중 감량의 효과를 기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위고비와 마운자로는 얼마나 오랫동안 맞아야 하나요? 원칙적으로는 평생 맞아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안 맞으면 요요가 온다고 되어 있기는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대략 3개월 이상 맞을 거를 권유드리고 있고 고객님들이 평균 한 6, 7개월 정도 많이들 맞으시더라고요. 3개월 이상 주사를 맞아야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습관을 만드는 데는 평균적으로 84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서점에서 자기계발서 같은 것들 본 적이 있을 건데 80일의 기적, 80일 동안 똑같이 행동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런 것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건데요. 이게 3개월 이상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은 이제 그 이후에는 이 행동이 습관화가 돼서 나의 다이어트와 요요 방지를 도와주게 됩니다. 우리 잘 알고 계시겠지만 단군 신화에서 보면은 곰과 호랑이가 쑥과 마늘을 100일 동안 먹고 이제 사람이 됐죠. 그런 것처럼 3개월 동안 똑같은 행동을 우리가 반복하게 되면 그게 습관화가 돼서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따라서 반드시 다이어트를 할 때는 3개월 이상은 같은 방식을 유지하실 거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위고비를 투여받았던 환자 사례를 들어서 이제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분은 첫 달에 1.7kg밖에 안 빠져가지고 많이 실망했던 분인데 이후에 이제 저와 상의하면서 이제 생활습관 개선과 이제 운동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이제 점차 다이어트의 속도가 붙고 지금까지도 저희 병원을 다니고 계신 분입니다. 이렇게 주목할 점은 이제 요 근육이 거의 안 빠지면서 지방 위주 많이 빠졌다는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인 다이어트 방법은 근육 손실을 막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그 다이어트를 할 때 근육이 지방과 사이좋게 손잡고 살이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3kg 몸무게가 빠지면 근육 1.5kg, 지방 1.5kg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이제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맞게 되면은 요 근육이 거의 안 빠지면서 지방이 많이 빠지는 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밖에 안 빠져서 어떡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투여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방 위주의 다이어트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몸무게는 천천히 빠지지만 눈바디라고 하죠, 우리가. 그 몸매 변화나 이런 것들은 훨씬 빠르게 좋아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 근육은 1kg가 주먹 하나 정도의 사이즈인데 지방은 1kg가 거의 팔뚝만한 사이즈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몸무게가 줄더라도 지방 위주로 다이어트가 되는 위고비랑 마운자로는 조금 더 이제 부피 감소가 큰 거죠. 그래서 위고비나 마운자로 맞고 한 3kg 정도 몸무게를 빼면은 평소에 거의 5kg 이상 살을 뺀 것 같은 이제 겉보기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또한 이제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혈액 검사를 병행하고 있는데 이 검사 결과를 통해서 이제 혈당 수치나 콜레스테롤 수치, 염증 수치 등이 이제 개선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치료를 진행하다 보면은 예상보다 효과가 좋은 분도 있고 기대만큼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분도 계십니다. 위고비랑 마운자로 무적의 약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흥청망청 지내는데 약만 맞으면 무조건 살이 빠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약은 아닌 거죠. 그래서 위고비는 평균적으로 한 10%, 마운자로 한 5% 정도 이제 약에 반응이 없는 이제 무반응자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위고비나 마운자로로 살이 좀 잘 안 빠지면은 이제 무작정 우리가 무반응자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약물에 대한 반응성이 진짜 없는 건지, 아니면은 생활습관 관리가 좀 안 되는 건지, 또는 뭐 질환이나 다른 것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는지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이 많은 의사를 만나거나 여러 가지 면담 혹은 뭐 피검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방법을 찾아낼 수 있고, 이제 포기하시지 않을 수 있게 이제 여러 가지 서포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부작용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은 이제 약 60% 70% 환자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제 구역, 설사, 구토, 변비가 있습니다. 구역, 구토, 설사는 대부분 일주일 안에 좋아지는데요. 이제 변비는 조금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추가적으로 다른 방법들을 좀 같이 하실 거를 권장드리고 있고, 유난히 이런 그 구역질이나 뭐 설사, 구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분들, 뭐 변비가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방법들을 이제 몇 가지 권유드리고는 합니다. 드물게 이제 간이랑 신장, 쓸개, 췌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간과 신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탈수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고요. 쓸개와 췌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이 많이 빠지는 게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기름진 음식이나 술, 뭐 탄산음료 이런 거 좋아하시면은 이제 쓸개 췌장의 부담이 늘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급격한 체중 감량을 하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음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로 이제 약 처방 같은 걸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부작용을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도 이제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물을 많이, 그다음에 식사량을 줄이고 식전에 주사를 맞는 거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음식과 물을 소량씩 천천히 여러 번 나눠 먹는 거는 사실 위고비 마운자로를 더 효과적으로 맞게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받는 질문이 있는데, 이 위고비가 더 좋아요, 마운자로가 더 좋아요? 입니다. 두 약물 모두 우수한 효과를 보이는 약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의 차이를 그래도 좀 얘기를 드리자면, 위고비는 이제 더 오랫동안 임상에 사용돼서 뭐 전 세계적으로 몇만 명 이상 썼죠. 그래서 풍부한 처방 경험이 축적되어 있고요. 심혈관 질환 보호 효과가 따로 이제 검증돼서 입증된 연구 결과가 있고요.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에서 효과가 우수하다는 연구 논문들도 다수 발표가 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더 검증된 약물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운자로는 이제 이중작용 기전으로 해서 더 많은 체중 감량을 기대할 수 있고, 이제 위장관 부작용이 특히 이제 구역질이나 구토 같은 것들이 위고비에 비해서 좀 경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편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내장지방 감소 효과가 조금 더 위고비에서 우수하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무게가 80kg가 넘거나 음주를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내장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마운자로를 하는 거를 권해드리기도 하고, 고혈압 등 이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위고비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 최근에 이제 12세 이상 청소년에게 있어서 그 위고비가 식약처 허가를 받아서 이제 청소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위고비를 조금 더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부작용이 둘이가 조금 달라서 이 부작용에 따라서 약을 다르게 처방드리기도 합니다. 두 약물의 전체 부작용 발생 빈도는 이제 비슷해요. 누가 더 부작용이 적은 약이냐 그런 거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위고비는 조금 이제 구토나 속쓰림 그리고 위식도 역류 같은 위장관계 부작용이 조금 더 많고요. 이제 마운자로는 이제 몸의 가려움증이나 어지럼증, 근육통 같은 이제 좀 전신 증상 빈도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부작용에 따라서도 우리가 어떤 약을 더 선호하는지를 정하셔서 이제 약을 하시면 되고요. 네, 위고비 마운자로 설명서 1편으로 위고비와 마운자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2편에서는 흔하지 않은 위고비와 마운자로의 부작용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성수 멜팅의원 박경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